이게, 어, 이게, 이게 왜 여, 여기 있어?
민잔디 씨, 이게 왜 거기서 나오지?
민잔디, 이게 왜 거기서 나오는 거지? 어? 말해!
저도 몰라요. 저는 그냥 심부름 갔다가 돌아와서 여기 서랍 열어봤는데 이게 여기 있었다고요.
아무리 화가 나도 상사의 물건을 함부로 건들고 그러면 안 돼.
잔디 씨, 괜찮아요? 손 팀장도 그렇고 다들 너무하네요.
본부장님은 저 믿으시죠?
저 일단 진정하시고 상황을 좀 보죠.
왜 내 말을 아무도 안 믿어주는 거야? 하는 수 없지. 내가 직접 범인을 밝혀내는 수밖에. 손 팀장님한테 양심을 품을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회사의 양심을 안 품을 만한 사람들이 없네. 머리를 써보자, 민잔디. 그래, 현장에 증거가 분명 남아있을 거야. 뭔가 있을 텐데. 어머! 아, 깜짝이야. 음, 어? 이건 안경 닦는 천? 그렇다면 범인은? 이러면 신예리가 유력하네. 이걸 어떻게 밝혀낸다? 잠깐 저 좀 봐요.
바쁜 거 안 보여?
좀 보자고요.
무슨 뭐, 뭐, 뭐야? 왜, 왜?
몸 좀 괜찮아요?
괜찮겠어? 어? 너 때문에 내가 목도리가 다 엉망이 돼가지고 지금 부르지도 못해서. <coughs>
아니, 진짜 내가 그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빼박이지. 너의 서랍에서 나왔잖아. 어? 합리한 의심인 거야.
합리적 의심. 아, 여튼 기다려봐요. 제가 책상 밑에서 이걸 발견했어요.
안경천?
범인은 분명 안경 쓴 사람들 중에 하나일 거예요.
오,
근데 안경 쓴 사람들 중에 누가 범인일지 어떻게 밝혀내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어요.
안경천이라. 오, 좋은 생각이 났어. <laughs> 아픈 와중에도 이런 생각을 하다니. 아, 너무 천재인데. 자, 안경천의 용도는 뭐지?
안경을 닦는 용도지 않나?
그렇지. 지금 우리 회사에서 안경을 끼는 사람은 총 세 명. 신예리, 공대리, 그리고 정록 본부장. 우리가 이 세 명의 안경을 더럽히면 되는 거야. 그렇다면 안경천이 있는 사람은 알아서 잘 닦겠지. 하지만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
못 닦지 않을까요?
그렇지. 빙고.
그러면 그 사람이 범인?
그 사람이 범인.
천재인데? 좋아요. 얼른 작업하러 가요, 우리.
그러자. 나도 잡아야 되겠어, 이 사람을. 자, 자, 주목. 아, 먼저 오늘 이 몸의 목도리 때문에 있었던 약간의 소동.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민잔디 씨가 저의 목도리를 훔쳐간 범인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희가 진범을 찾았거든요. 진범은 바로 당신이야!